10번, 10점 만점에 10점, 10번을 봐도 송영선 후보 인사 올립니다. 4월 15일은 투표용지에 도장만 찍는 날이 아닙니다. 4월 15일은 지묘동이 더 잘 살고 동구을이 발전하고 대구의 자존심을 찾는 선택을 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여기까지 더 붙이자.
일꾼을 뽑는 날입니다. 4월 15일은 이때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런 희한한 나라, 경제 폭망, 안보 파괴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많은 후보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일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국회로 보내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국회 보내면 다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나오면 더 좋은데 없는데 여기까지 사람을 땡기는
아까 얘기한 우리 언니들 두 분, 미나리 장사하는 언니들, 이분 그냥 오늘 나와서 미나리 장사하는 거 아닙니다. 오랫동안 미나리 어떻게 하면 잘 팔고 몇 시에 나오면 손님 많고 미나리 신선도가 어때야 되는지 오랜 장사 끝에 가장 잘 팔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가까워는
하물며 미나리 몇 단을 하루에 파는데도 기술이 있어야 되고 머리를 써야 되고 경험이 있어야 되고 열정이 있어야 되고 손님 성향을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국회라는 것은 그보다 훨씬 큰 곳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인구 5천, 감사합니다. 4085님. 대한민국 전체 인구 5,200만 중에서 300명을 뽑아 그 300명이 자기 지역과 더 엄격하게 말하면 지역구 253명을 뽑아 그들이 자기 지역구에 대한 이익을 대변하고 그 지역의 이익과 발전을 위해 예산도 따고 법도 만드는 것이 그 지역을 대표해서 그런 일을 하는 것이 국회의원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겠어요? 미나리 파는데도 노하우가 필요한데 국회의원, 인구 20만의 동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 그냥 시켜주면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일하고 싶다, 국회의원 하고 싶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나는 배지 달고 싶다. 동벌이 어떻게 되든 그건 2차적인 관심이다. 나 좀 보내봐라. 서울 국회로 보내봐라. 빛과 번쩍하는 국회의원 배지 달고 보좌관 비서관 8명 끌고 기사 태우고 국민이 주는 세비로 생색내고 지역에 와서 그드름 피우겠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런 그드름 피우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 특히 관료 출신들. 여러분, 국회의원, 국민들이 국회의원에 대해서 가장 싫어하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썩었다! 부패했다는 거예요. 둘째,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친구처럼 평소 사랑도 모두
거짓말하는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뽑으면 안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거짓말하는 공모자가 됩니다. 오늘 아침 제가 제 유튜버 송영선 시사 360에다가 강대식 후보가 동구구청장을 하며 그 바쁜 시간에 경영학 박사를 받았다는 것을 플래카드에 붙여놓은 걸 보고, 저기도 있습니다. 낮에 붙여놨네요. 저는 미국 가서 5년 동안 아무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제 생업을 다 포기하고 5년을 공부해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동구청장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데 동구청장을 하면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둘 중에 하나죠. 동구청장 일을 엉망으로 했거나 박사학위 논문을 다른 사람이 대신 써줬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한 거예요. 이미 다른 사람이 논문을 대필해줬다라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밝히라고 했더니 그 기사가 난 대구신문을 어떤 수단으로 압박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눈에 보지 않았습니다. 신문 기사가 어젯밤에 난 게 오늘 아침에 빠졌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겠죠. 네거티브, 흠보는 거 좋지 않다. 여러분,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하고자 하는 것은 네거티브가 아니고 진실을 밝히자는 겁니다.
사실을 사실대로 밝히지 않고 넘어가자고 하면은 동구을 주민들도 똑같은 거짓말쟁이가 돼요. 다시 말하면 거짓말해도 좋다. 거짓말하는 사람을 그냥 우리는 동구청장으로 데리고 있었으니 국회의원으로도 그냥 밀고 가자. 꿈 깨시오. 그게 그런 것을 받아들인다면 동구을 주민들 수준도 딱 그 수준이야. 그 지역의 국회의원은 그 지역 주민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물며 그 나라 대통령도 그 나라 국민의 수준입니다. 눈에 뻔하게 보이는 거짓말하는 동구청장 출신 국회의원 후보를 우리 식구니까 눈 감고 가자고 하는 것은 같이 거짓말 하자는 겁니다. 같이 죽자는 겁니다. 동구을 안 바뀝니다. 바꾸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매눈을 하고 사실과 진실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 용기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동구을 20만 인구를 대표한다고 뻔뻔스러운 얘기를 합니까? 또한 그를 일꾼으로 뽑을 때는 여러분들도 똑같은 공범자가 되는 겁니다. 거짓말인 줄 알고 거짓말하는 줄 알고 썩은 줄 알고 뽑아주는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동구을 정치체제 바꿔야 됩니다. 16년간 유승민 왕국 체제가 이어져 왔습니다. 제가 지금 기호 2번으로 나오는 이유, 이번 공천에서 유승민계는 공천을 다 받고 저 같은 친박계는 무참히 공천에서 학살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초라한 무소속 10번을 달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선택해 주신다면 저는 반드시 2번, 기호 2번 저의 친정 미래 통합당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 16년의 정치 국회의원으로 생활 무엇을 이루어 놓았습니까 여러분? 동구이 대구 전체에서 경제 수준이 제일 높습니다. 경제 지표가 제일 낮아요. 쉽게 표현하면 가장 못 사는 지역입니다. 수없이 많은 공격을 했는데 가장 못 사는 지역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승민 의원이 14년 동안 자기의 손발처럼 키우던 구의원 만들어주고 구청장, 구의원 만들어주고 구의회 의장 만들어주고 구청장 만들어주던 사람을 이번에 자기가 출마하지 않는 대신에 국회의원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아바타라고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대리인이라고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정치 세습체제라 합니다. 북한의 김정일이 김정은에게 정치를 물려주듯이 유승민 의원은 강대식 후보에게 정치를 물려준 겁니다. 유승민 의원 저와 17대 18대 국회의원 같이 했습니다. 인격적으로 좋은 분입니다. 빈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의 원내대표를 하면서 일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의 보수의 그루터기를 없애고 대구의 자존심을 박살낸 무참하게 파괴한 그 죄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탄핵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 보내 3년 이상 머물러 있게 하고, 박근혜 대통령 잘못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탄핵당할 사람은 아닙니다. 유승민 자신의 정치 이익에 눈이 어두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해서 감옥에 3년 이상을 넣어두고 그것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희한한 촛불 정권이란 걸 불러와서 나라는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경제는 폭망하고 안보는 파괴되었습니다. 이 책임을 누가 져야 합니까, 여러분?
가방 좀 내려자.
그런데 그의 대리인이나 다름없는 사람을 여러분들이 또 뽑아줘? 이 지역 국회의원으로?
차 있는데. 그래.
동골 변하지 않습니다. 동골 끝났습니다. 동골 영원히 가난하게 삽니다. 영원히 그런 것에 끼리끼리 좋다고 삽니다. 다행히 끼리끼리 살아남으면 다행이죠. 그러나 끼리끼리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한국이 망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때문에. 동궐은 이미 망하고 있습니다. 가장 자랑스러운 대구의 자존심이 없어졌습니다. 대구가 어떤 곳입니까? 대한민국 정치 1번지입니다. 도대체 대구 출신 아닌 우리나라 위대한 정치가 몇 명 됩니까? 박정희, 뭐 전두환은 대구 사람 아니라고 합천 사람이지만 대구 공고 나왔어요. 노태우 여기 바로 이 동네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엄밀하게 말하면 이 동네 사람입니다. 그런 대구가 지금 대한민국 정치 판도에서 완전 손가락질 받고 있습니다.
이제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자존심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경제도 회복해야 됩니다. 입만 가지고 떠든다고요? 아닙니다. 해내겠습니다. 저는 40년간 국방 전문가, 한국 최초의 여성 안보 전문가, 한국 유일한 여성 전략가로 40년 동안 국가를 위해, 국가 안보를 위해, 국방을 위해 저의 전부를 던져온 사람입니다. 하물며 저보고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저의 남편 이름은 국방입니다. 국방. 성이 국시, 이름이 방. 야, 국시도 있나? 디펜스를 얘기합니다. 나라 지키는 일. 자나깨나 국방이에요. 24시간 국방. 그러니까 남편과 다름없는 거예요. 이 국방이 동구을하고 무슨 관계 있냐? 동구을에는 한국 최고의 후방 공군 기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골칫거리도 되고 소음 문제도 되고 개발 억제도 되지만 동시에 이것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빵빵거리이기도 합니다. 자랑거리기도 합니다. 이 공항 이전만 시키면 동굴이 살 것 같습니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이것을 어떻게 활용해서 이전시키는 문제를 지역경제와 연결시켜서 정부로부터 우리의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내며 협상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것으로 우리의 먹거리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냥 가라는 게 답이 아니에요. 국제공항 하나 만드는데 수백억 내지 수조가 듭니다. 그냥 포기할 일이 아니에요. 제가 협상하겠습니다. 해봤기 때문에 할 줄 압니다. 그 누구도 해낼 수 없습니다. 이성천 후보, 정세균 국회의장, 민정수석 13개월 한 걸 가지고 자기는 예산을 따올 자신 있다. 아니, 13개월 국회의원 비서한 것을 가지고 국가 예산을 따올 능력이 있다면 8년간 국회의원 한 사람은 그보다 10배로 더 잘 따올 수 있어요. 동구청장 한 걸 가지고 국회 가서 싸우겠다. 동구청장 한 것으로 국회 가서 예산 따고 사람 설득하고 이 지역의 비전을 제시할 능력이 있다면 더더구나 논문을 자기가 썼는지도 밝힐 용기도 없는 남자가 저는 10배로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인물을 보고 선택하십시오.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제 비록 지금 초라한 번호 10번이지만 여러분들이 선택해 준다면 반드시 저의 친정 번호 2번 미래통합당으로 돌아갑니다. 제가 밖에서 피눈물 흘리면서 외로이 살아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가장 큰 보수 정당에 들어가서 동구 주민을 위해 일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해 주지 않는다면 제가 이때까지 한 말은 전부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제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길을 증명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지 말아주십시오. 제 나이 68살입니다. 저는 동궐에 뼈를 묻겠습니다. 이게 마지막 제 정치 인생입니다. 제 마지막 정치 인생에서 동궐을 위해서 그 누구도 못한 일을 해낸 송영선, 국회의원 송영선이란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동구를 가장 대구에서 잘 사는 지역으로, 가장 아름다운 지역으로, 가장 친환경 지역으로 만들었다는 평가를 꼭 받고 싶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 11일 사전선거 있습니다. 투표용지 가장 마지막에 제 이름이 있습니다. 무소속 10번입니다. 꼭 마지막 하단을 선택해 주십시오. 10번 봐도 송영선, 10점 만점에 10점 송영선, 가장 국회의원다운 국회의원, 가장 국회의원답게 일해낼 송영선. 여러분 선택 후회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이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싶습니다. 함께 발전해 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야! 송영선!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선! 송영선! 송영선!